난 1학년 3반입니다. 초등학교 가고 너무 좋아합니다. 애기 울지 마.
2018년에 건후의 슈돌 첫 등장 정말 센세이션했죠.
맞아요. 슈돌에서 돌잔치를 했던 귀염둥이 아기 건후가 벌써 초등학교 입학이라니.
건후는 슈돌의 역사와 함께 성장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생후 11개월부터 8살이 된 올해까지 슈돌 시청자 여러분들이 건후의 성장을 모두 함께 지켜봤잖아요.
아, 진짜 명장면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정말 많은 추억들을 함께해서 같이 키운 것 같아. <laughs>
맞아요. 전국의 건후 랜선 이모 삼촌들이 감개무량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어머, 앞니 빠진 것 좀 봐.
진짜 이도 빠졌어.
더 이상 유치원생이 아니다. 초등학생으로 환승 준비 완료.
입학을 앞둔 건후를 위한 파주호 아빠의 시뮬레이션 찐건스쿨.
1교시는 체육 시간이래요.
아, 체육 중요하죠, 이제.
너네 둘 다 잘해? 아빠 줄넘기 엄청 잘해. 오오오오오오 뭐야? 오오오오오오 뭐야? 박건후 뭐야?
어머, 어머, 잘하네.
날라다닌다.
아니, 아빠보다 더 잘하는데?
선생님 오야 된대.
축구하자.
가세요, 가세요.
축구 국대 아빠의 영향으로 어릴 때부터 축구 좋아했죠.
아가 때는 공이 익숙하지 않아서 많이 넘어졌대요, 건후가. 하지만 초딩 건후는 다릅니다. 어머머, 드리블 스킬이 장난 아닌데요?
야,
알아, 가세!
어머, 어머, 진짜 잘한다. 이야,
우와,
친구들이랑 축구하면, 야,
에이스다.
여기 에너지 줄게.
에너지 줬어. 에너지 받았어.
아빠 쫓아가고요.
에너지 받았어.
아빠한테 뺏길 것인가?
진짜.
와우.
방어했어. 수비했어, 수비했어.
방어, 방어. 상대편이 어시스턴트를 해줬어.
아, <laughs> 와우.
<laughs>
건후 학교 시뮬레이션 2교시는 바로 자기소개 시간입니다.
아, 집을 진짜 학교처럼 꾸며놨어요.
자,
<laughs> 이거 너무 옛날 스타일 아닙니까 이거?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름 박건후.
박건후 왔습니다.
네. 박진우.
박진우 왔습니다.
네. 새 학기를 같이 보낼 건데 선생님 이름을 말해줄게요. 알겠죠?
네. 박주호.
어? 어떻게 알았어요?
네. 아빠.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너무 재밌어한다.
자, 선생님 이름은 박주호예요. 알겠어요? 선생님 이름 쓰세요. 박주호.
네. 박, 주,
한글도 잘 쓰고.
잘 쓰네.
박, 건, 후.
썼어요?
아니요. 아니요.
뭐야, 소방차 그리는 거야?
안 그리는 사람은 참 잘했어요. 못 받아요. 자, 오늘 한번 채점해 볼게요. 채점해 볼게요.
아, 채점 들어가나요?
봐보세요. 아주 잘했어요. 자, 도장을 찍어줄게요. 잘했어요.
아우, 잘했네.
자, 진우는 벽 보고 서 있어.
아빠 싫어.
그래, 슬프다.
선생님이야.
슬퍼.
어떡해, 근데 진짜 막 갔어,
앉아.
아, 귀여워.
어떡해.
다 해야 되지? 그래야 채점 맡아야 되는 거죠? 진우 되게 잘하잖아요. 진우 되게 잘하잖아요. 눈물 닦고. 그리고 울면 안 돼요, 학교에서. 말 잘 들을 거야?
저렇게 하면 어떻게 혼내.
목소리 크게 시작해 볼게요.
내가 1학년 3반이고
오.
내 이름은 박건후예요. 내가 축구, 골로 넣고 축구 좋아요. 내 선생님 이름은 박주호 선생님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박수. 아주 잘했어요.
나도 선생님.
자, 나오세요. 들어오세요.
1학년 3반 알겠어?
진우도 같이?
시작.
안녕하세요. 나 이름은 3반.
<laughs>
3반이에요. 이름은?
이름은 박진우예요. 선생님 이름. 선생님 이름은 박주호 선생님. 박주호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아, 잘했어요. 아, 아주 잘했어요.
자, 찐건스쿨 계속 달려볼게요. 3교시는 화장실 교육입니다.
혼자 화장실 가고 똥 닦는 법을 배워볼 거예요. 알겠죠? 여기 이렇게 있는데 혼자서 먼저 색칠하고 이게 똥이에요.
안녕히. 여기에서 색칠하고.
<laughs> 사인펜으로 응가 모양도 그리고
닦아보세요. 잘 보고 깨끗하게
잘 닦아볼 수 있을까요?
깨끗하게 닦아야 돼요.
깨끗해졌네.
아, 잘했어요. 다음 진우.
진우도
저기, 저기.
근데 건후 똥 닦은 휴지 어디다 놨어요? 똥 닦은 휴지 어디 갔어?
저기, 여기요.
그 휴지통에 넣어야죠.
뭐요?
뒤처리가 조금
휴지통에 넣으세요.
그쵸, 이것까지
미흡했죠.
여기다 넣으세요.
알려줘야죠. 맞아.
네네.
진우는 지금
진우는 오!
뭐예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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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휴지 여기 버리고.
아니, 조금 더.
좀 남았어요? 선생님이 도와줄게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그만.
애들아, 앉아. 앉아. 건후 씨, 앉아. 어느 씨?
건후 학생.
아니.
빨리 앉으세요.
선생님이 하는 거 따라해요?
네.
네, 알겠어요.
소방차 말고.
진우 뭐 쓰는 거지?
아, 이게 뭐예요, 선생님?
박진, 엘리션.
아, 엘리시안이 진우 영어 이름이잖아요.
엘리시안. 네. 네.
보?
보.
뽀뽀?
뽀뽀. 아. 뽀뽀?
<laughs>
아, 뽀뽀. 아, 선생님 끝났어요? 네.
와, 급식 시간. 아, 이게 기다려지는 시간이죠.
맞아요.
자, 한 명 한 명 일로 오세요.
어머, 이번엔 또 급식 영양사 선생님 되셨네요.
이제 학교에서는 뭘 먹고 싶은 것만 먹는 게 아니라 다 집어가서 최대한 많이 먹어야 스태프를 받을 수 있어요. 알겠죠?
아, 이거랑 이거 싫은데.
알겠죠? 그렇게는 못해요. 그렇게는 못해요. 여기는 학교예요.
적응해야 되는데.
고기랑
이거 봐, 이제 밥만,
제일 싶어.
아.
고기랑 밥이랑.
슈퍼 없어. 그냥 우선 받는 거야.
안 먹어도 받아. 다 안 먹어도 돼. 근데 노력하는 거야. 오케이?
그래, 안 먹어도 하나라도 먹어보자.
오케이?
노력해보자.
또 옮겨, 가져가. 자, 이게 하나씩 받아가세요. 자.
학교 적응하는 게 쉽지 않겠어요. 이거 보니까.
와, 쉽지 않아요.
네.
조심히 잘 들고 와. 천천히 가. 자.
근데 왜 안 먹지 아직 건후야?
그러니까요. 진우 기다리나? 왜 안 먹지?
그런가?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우유 가져가. 아니.
그래서 이것만 하고. 내가 이거 할게.
아,
와,
자, 앉으세요.
너무 좋은 형이다. 동생 것까지 거들어주고.
조심해.
어?
방금 계단이 어려웠거든요, 자기도.
그러니까요.
조심할게.
이제 아빠 가서 도와줄게.
아, 동생이 더 어려울 거야 이렇게 생각했나 보다.
어? 조심할게.
드라이버, 할 수 있어. 누나 다 먹어, 학교에서.
아, 그렇구나. 또 누나가 먹는다 그러니까 또.
응? 난 밥이랑. 응!
오, 건후 너무 잘 먹는다.
샐러드? 그럼 먹어.
어?
샐러드? 원래 고기를 진짜 잘 먹었거든요, 건후가 어렸을 때부터.
네.
샐러드? 그럼 먹어.
그러던 건후가 초등학생이 되니까 참나물 샐러드를 먹네요.
와, 다 컸네, 다 컸어. 어머, 당근도 먹고.
형하다.
아니 뭐 급식 일도 아니네.
와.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laughs> 식판 처리도 완벽하게 하고 이렇게 건후 초등학교 생활 시뮬레이션이 끝났습니다.
잘했습니다.
멋있다.
건후 학교 선물 주는 거야. 오케이? 이거는 누가 줄게?
민호 삼촌, 민호 삼촌.
어, 맞아.
찐건남 모두가 사랑하는 샤이니 민호 삼촌이 선물을 보내줬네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건후.
민호 삼촌, 고마워.
고마워요.
사랑해.
잘 쓸게요.
자, 이거는 누가 줄게? 건후 어렸을 때부터 놀았어.
안 돼, 빨리 맞춰줘, 제발. 삐진단 말이야, 삼촌. 아, 광희 삼촌 어떡해.
아, 그러니까 얼마나 열심히 놀아줬는데.
진짜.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정말.
와, 우리 건후 안녕? 광희 삼촌이야. 건후야, 초등학교 입학을 축하해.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리 건후. 건후가 아가일 때 삼촌이 건후 신발 신겨주던 거 생각나서 학교에서 운동할 때 편하게 신으라고 운동화 선물 해줬다.
광희 삼촌, 고마워.
건후 좋아서 날르고 있어요. 점프 점프하고 있어요.
아빠랑 엄마 선물이야. 알았어? 살살. 뭐야, 떨어졌다.
핸드폰!
진짜?
와, 끝났다, 끝났다.
핸드폰!
그래, 이제 연락돼야 되니까.
고마워, 아빠. 고마워.
너무 좋아한다.
와, 이제 완전 형아 됐다. 핸드폰까지 생기고.
사진 찍을래. 사진.
엄마한테 사진 하나 보내자, 건후 걸로. 빨리 모여, 모여.
아, 사진 찍어봐야죠. 또 첫 사진 중요하잖아요.
첫 셀카.
둘, 셋.
다음 날 건후는 나은이와 함께 첫 등교를 무사히 했다고 합니다.
화이팅!
초등학교 가고 너무 좋아합니다.
건후야, 초등학생이 된 걸 축하해.